운동의 질을 높여줄 꿀템, 초보자를 위한 완벽한 운동기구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핏에이블 스틸 푸쉬업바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최대 하중 300kg이라서 진짜 튼튼하고 안정감이 느껴짐. 손목 보호는 덤이고 고무 패드 덕분에 미끄러지지도 않아서 마음 편하게 운동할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한 블랙이라 인테리어랑도 잘 어울리고 조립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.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뛰어난 제품을 찾기 힘들다는 거 정말 추천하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핏에이블 AB슬라이드 복근운동기구 상급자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조립도 간편하고 스프링이 없어서 내 힘으로 밀어내는 운동 강도가 짱 높더라고. 복근에 자극이 확실히 오고 프리미엄 무릎 패드 덕분에 무릎도 보호돼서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어. 크기도 작아서 집 어디서든 쓸 수 있으니 진짜 좋음. 이젠 집에서도 쉽게 복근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핏에이블 AB슬라이드 쿼드 초급자용 운동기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복근 집중 운동에 딱이라는 이 제품, 사용법도 간단하고 소음 걱정 없이 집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대박이지. 특히 팔꿈치 지지대와 4개의 휠 덕분에 안정감 있게 운동할 수 있어. 무릎 패드도 같이 와서 무릎 보호도 완벽하더라고. 처음에는 힘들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서 기분 좋음. 홈트레이닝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